가수 전유진이 롯데리아의 새로운 광고 모델로 발탁되며 대한민국 광고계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녀는 칠십억 원이라는 엄청난 금액의 광고 계약을 체결하며 최연소로 이룩한 이 성과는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이번 계약은 그녀의 폭발적인 인기를 증명하는 동시에 광고계에서도 그만의 독보적인 가치를 인정받았음을 보여줍니다. 전유진은 트로트 가수로서의 탁월한 실력과 매력으로 이미 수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맑고 청아한 목소리와 진솔한 매력은 다양한 연령층에서 큰 호응을 얻고 있으며 특히 젊은 세대와의 소통에서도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롯데리아는 이러한 전유진의 매력을 주목하여 그녀를 자사 광고 모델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전유진이 체결한 칠십억 원의 광고 계약은 그녀가 가진 영향력과 대중적 인기를 그대로 반영한 결과입니다. 이 금액은 단순히 광고 모델료를 넘어 그녀가 브랜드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력을 고려한 것입니다. 전유진은 이번 계약을 통해 자신의 가치를 입증하며 더 큰 무대에서 활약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전유진이 등장할 롯데리아의 광고는 단순히 제품을 홍보하는 것을 넘어 전유진의 매력을 최대한 살린 스토리텔링 방식으로 제작될 예정입니다. 그녀의 밝고 긍정적인 이미지는 롯데리아의 브랜드 이미지와도 잘 맞아떨어지며 소비자들에게 신선하고 친근한 느낌을 줄 것입니다. 전유진의 광고 출연은 롯데리아가 젊은 소비자층을 타깃으로 한 전략의 일환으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롯데리아 광고 모델 발탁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팬들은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소셜미디어와 팬 커뮤니티에서는 그녀의 성공을 축하하는 메시지와 함께 광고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에 대한 기대감이 가득합니다. 많은 팬들은 전유진이 이번 광고를 통해 더욱 큰 사랑을 받을 것이라 확신하며 그녀의 새로운 도전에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